12월 25일 토요일 새벽기도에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함께 보겠습니다. 이는 내 육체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도 설교하고 있는 것처럼 바울은 라오디게아에 있는 골로새 교인들을 향하여서 못 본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2장 1절에 보게 되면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인이 개척한 교회가 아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본인의 제자였던 에바브라를 통하여서 개척된 이 교회가 잘 자라고 있지만은 초대교회가 늘 당하는 그 위협 가운데 하나, 거짓된 교사들과 이단의 가르침 가운데서 흔들리는 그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그 가르침의 내용이 뭐냐라고 하면은 한쪽으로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한다 그랬습니다.
또 한쪽으로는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인한다는 얘기는, 신성을 부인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예수님이 피조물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이고요. 또 인성을 부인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예수님의 신성만 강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성육신의 교리가 쓸모없는 교리가 되는 것이고, 성탄절은 지킬 이유도 없는 그러한 신앙의 절기가 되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 되시고 참 인간 되시는 분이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 혹은 하나님의 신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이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신비를 알기 위해서는 지혜와 지식이 충만해야겠다라고 말하게 되는데, 이 하나님의 신비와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가는 삶의 첫 번째 조건을 말합니다. 24절 말씀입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비밀의 그 신비를 알아갈 수 있는 단서 키워드는 고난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매조키스트도 아니고 새디스트도 아닌데 고난당하는데 얻어맞고 두들겨 맞는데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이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랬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꼭 골로새 교회, 라오디게아에게 있는 여러 교회들만 뜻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섬기고 사랑하고 헌신과 수고와 정성을 다하였던 모든 초대교회들을 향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죠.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고 예수님을 전하고 증거하고 교회 사역을 다하다 보게 되니 괴로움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바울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듯이 바울이 친필로 편지를 쓰지 못하게 되었던 주된 이유 가운데 하나는 고문 때문이었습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 육체적인 그러한 어려움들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노년에 가서는 나이가 들어서 편지를 쓰지 못하는 육체의 연약함이 있기도 하였지만은 젊은 날에도 편지를 제대로 쓰지 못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바로 친필로 쓰지 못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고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고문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사역의 과정을 향하여서 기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히브리서적인 그러한 접근인데요. 히브리서에 나오게 되는 예수님을 어제 저녁 때 말씀드렸듯이 대제사장으로 오신 분이라 말하게 됩니다. 대제사장으로 오시게 되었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주된 일과 사역이 뭐냐라고 하면 제사장이 그리하듯이 하나님과 우리를 엮어주고 연결하며 화해시키는 그러한 일을 하시게 되었는데, 이분의 특이한 일이 하나 있는데 사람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이 세상살이에서 당하게 되는 연약함과 고난과 아픔을 겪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초대교인들은 이 자기들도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때 예수님의 고난과 자신들의 고난을 동일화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밀 신비의 첫 번째 교훈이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뭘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불교식으로 자라오면서 살아가게 되었던 우리의 가치관 가운데 사람들, 교인들 가운데도 보면 그렇게 툭 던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전생에 무슨 죄가 있었기에? 기독교인들에게는 전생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 가치관이 아니라 내가 고난당하는 것은 예수님도 겪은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의 고난이 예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겪는 고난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더 기쁘고 행복한 것이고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내가 채워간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게 되었듯이 예수님과 나와의 고난을 동일화하면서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구나, 이게 예수님의 심정이구나, 이게 예수님의 심장이셨겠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 가운데서 고난을 기쁘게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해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행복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보다 행복하지 못한 그러한 삶의 조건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위해 살아왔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살아왔고 복음을 위해서 살아왔다라고 하면은 바울처럼 행복했습니다. 만족합니다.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 우리 앞에 나와야 할 것입니다. 이 고백이 입술의 열매가 풍성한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26절 말씀에도 있고 27절 말씀에도 있듯이 이 비밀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풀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게 되면은 이방인 가운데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죠? 초대교회가 당하는 위협 가운데 하나는 유대인 골수분자들이 들어와 갖고는 유대인 크리스찬이 되어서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여도 유대인의 절기와 유대인의 날수와 그리고 유대인의 음식에 먹는 예법을 초대교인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기독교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셨던 예수님을 믿는 것이지 문화를 믿는 게 아닙니다. 근데 종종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은 문화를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풍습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지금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들어와서 골로새 교인들 가운데서도 그렇게 말하게 되니 이방인 크리스찬들은 움찔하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말하는 것처럼 구약 성경에 말하는 그 예법을 우리가 잘 따르지 않는 것, 잘못 믿은 것 아닌가라고 하면서 움찔하게 되면서 주춤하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게 되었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위대한 계획은 이방인들에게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거나 음식을 먹거나 절기를 지키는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위대한 계획과 비밀이 담겨져 있는 그 예수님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며 쓰는 바울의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In Christ이죠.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말을 저는 예수님의 표현대로 한다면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 먼저 조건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세상 가운데서 홀로 두지 않는 그러한 경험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앙의 그 묘미 중의 묘미, 정말 신앙의 정말 하이 최고의 그러한 기쁨과 즐거움은 요한복음 15장에 나오게 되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이 연합입니다. 그런데 이 연합을 이뤄가게 되는 첫 번째 자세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어제 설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게 되었던 나의 삶의 공식, 나의 삶의 방법, 나의 삶의 루틴, 그것들을 포기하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식, 예수님이 주시는 감동, 예수님이 주시는 교훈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산다라고 표현할 것입니다. 근데 그 경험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입버릇처럼 말하게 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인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복을 누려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러한 예수를 더 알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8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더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하면서 가르치는 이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28절에 보면은 완전한 자로 세우게 하기 위함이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로는 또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역사를 따라서 그렇게 감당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혜롭고 성숙한 믿음으로 사는 것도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 덕스러움입니다. 신앙인이라고 하는데 천방지축이고 신앙인이라고 하는데 이웃에게 가시가 되고 찌르는 그러한 고통이 된다고 하면은 그게 무슨 신앙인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덕스러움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 덕스러움만 갖고 안 됩니다. 삶에는 수많은 연단과 고난이 있습니다. 삶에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악한 것에 대한 공격과 대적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을 물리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2장 말씀에는 그러면 어떻게 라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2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연합하는 것입니다. 촛불은 하나를 켜게 되면 볼품이 없지만은 그 촛불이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지게 되니 참으로 아름다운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전통적인 기독교의 성탄절 예배는 촛불 예배입니다. 어제 사진을 보게 됐더니 캔사스시티에 보게 되면은 아담 해밀턴이라고 하는 이 미국 감리교에서 저보다 딱 한 살 위더라고요. 미국 감리교에서 가장 대표적인 그러한 건강하게 성장하는 교회인데 촛불 예배를 드린 것에 그걸 올려놔게 되었는데 사진들을 쭉 올려놓게 되었는데 장관이더라고요. 그 예배당이 한국교회처럼 만석입니다. 만석. 그러니 엄청나게 큰 예배당 가운데 모든 불을 다 끄고 촛불로만 그렇게 불을 만들어내게 되니 정말 장관이었죠. 그 사진을 보게 되면서 우리도 촛불 예배를 드리게 되었지만 정말 더 큰 그러한 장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시작은 하나의 촛불로부터 시작하게 되었지만은 수천 개의 촛불이 이어지고 연결되게 되었을 때 그와 같은 아름다운 장관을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에는 연합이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연합하는 것은 사랑 안에서라고 하는 것이죠. 상대방에 대하여서 양보하기도 하고 상대방에 대하여서 배려하기도 하고 상대방을 향하여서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면서 세워지는 것이 바로 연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된 가르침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바로 연합하는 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은 조화인 것입니다. 5절 말씀에 있습니다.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랬습니다. 질서 있게 행한다라고 하는 말. 이 사도 바울의 편지 가운데서 완곡하지만은 조화와 질서를 강조하게 되었던 그 표현이 드물게 나오게 되는데 그 표현이 골로새 교회 가운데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질서 있게라고 하는 것은 줄 맞춰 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바로 영적 질서가 제대로 잡혀 있는 삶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영적 질서일 것입니다. 교회 안에 그러한 질서를 따라서 살아가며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적 질서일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분명하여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세상의 문제들을 풀어가는 것이 바로 질서일 것입니다. 그와 같은 영적 질서가 있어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을 이뤄가는 것은 in Christ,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질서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될 것을 권면하여 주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복음의 신비를 우리에게 잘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위하여서 고난받는 것도 기뻐하고 즐거움으로 견딜 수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계획과 경륜도 함께 드러나게 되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오늘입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시게 되었던 축복의 계절입니다. 이 우리의 위대한 선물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심령 심령 한 사람들 가운데 다 간직하고 소중하게 여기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의 고난도 감당하고 부르심의 사명도 잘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과 덕이 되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를 갖고 사는 삶, 행복한 크리스찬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한날의 삶을 살아갑니다. 성탄의 위대한 축복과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모셔드리고 간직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삶의 공식들을 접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저희가 될 것을 이 성탄절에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마구간 말구유 냄새나는 곳이었지만 예수님이 계심으로 가장 거룩한 자리가 되었듯이 내 심령에 죄된 것들, 사악한 것들, 때로는 교만한 것들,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예수님 내 안에 탄생하시고 생명이 되어주시고 구주가 되어 주시어서 가장 거룩한 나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가장 복된 나의 심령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가장 복된 나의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생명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당하는데도 기뻐한다라고 말하게 되었던 바울의 신비, 바울의 비밀을 나도 경험하면서 세상살이의 문제를 풀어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면서 좋은 일만 햇빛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겨울에도 비를 만나듯이 예기치 않는 삶의 여러 가지 현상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게 되지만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할 줄 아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하시는 합력하여 선이 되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보고 살아가는 축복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당신의 사람들에게 힘과 평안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